민선 7기 출범 1주년을 맞아 자치단체장들의 성과와 향후 계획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환주 남원시장은 문화관광 인프라 확충과 함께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준배 김제시장은 지난 1년이 정의 구현을 위한 발판을 착실히 다진 기간이었고 이제부터는 정의가 물결치는 푸른 꿈을 열어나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변은 사뭇 의문을 갖는 분위기입니다. 60년 주기로 핀다는 대나무꽃이 정읍에서 발견됐습니다. 꽃을 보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속설이 있어 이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마음에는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전라북도가 13개 공공기관에서 198명을 신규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특히 장애인 제한 경쟁으로 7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7기가 출범한 지 1년을 맞았습니다. CJ헬로 전북방송은 우리 지역 자치단체의 지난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환주 남원시장은 문화관광 인프라 확충과 함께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7기 취임 1년을 맞은 이환주 남원시장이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시장은 취임 1년 과정에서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 결정과 문화관광 인프라 기반 조성 등을 가장 의미 있는 사업으로 꼽았습니다. 또 화장품 기업 전문 지식센터 조성 사업과 가야고분군 정비사업, 시외버스터미널 인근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경제 활성화 정책에 따른 성과도 밝혔습니다.
작년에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지역에 이제 서남대학교가 폐교되고 나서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공립의과대학원을 남원시에 결정한 것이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사업인데, 이제 앞으로 그 사업이 2022년도에 개교할 수 있도록 차분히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환주 시장은 민선 7기 2년차부터 구도심 활성화를 통해 관광소득을 창출하고 문화관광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관광 인프라의 완성도를 높이고 주민들의 문화복지 사업도 늘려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문화도시가 결정이 되게 되면 이제 국가하고 그 도하고 같이 지원을 해서 향후 5년 동안에 아주 큰 지역의 문화진흥책이 만들어졌는데 그거에 이제 매진을 해야 될 것 같고, 우리 지역에 계시는 시민들 구성원들이 조금 더 행복하게 편안하게 사는 그런 복지적인 접근을 과감히 세심하게 이렇게 실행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문화관광 인프라 확충과 경제 활성화 기반 구축에 나서고 있는 남원시. 국립공공의료대학의 조기 개교와 지리산 전기열차 도입 사업 등 남원의 미래 발전을 앞당길 수 있는 사업들을 추진해야 하는 과제는 남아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CJ헬로 전북방송은 취임 1년을 맞은 박준배 김제시장을 통해 민선 7기 성과와 전망에 대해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박 시장은 지난 1년이 정의 구현을 위한 발판을 착실히 다진 기간이었고 이제부터는 정의가 물결치는 푸른 꿈을 열어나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변은 사뭇 의문을 갖는 분위기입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취임 1년 동안 밤낮을 잊은 채 바쁘게 지내왔다는 박준배 김제시장. 기자들을 대상으로 열린 간담회 내내 경제 도약, 정의로운 김제라는 구절을 여러 차례 언급합니다. 박 시장 취임 때부터 이어온 김제 시정 지표입니다.
1년이라는 시간을 돌아보면 정의로 경제를 도약시킬 사명감으로 정의로 경제 도약, 정의로운 김제 실현을 위해 힘차게 경제도약, 정의로운 김제 건설을 위한 발판을 견고히 다지는.
그렇지만 박 시장을 둘러싼 인사 논란은 취임 초기부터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의회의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비서실 별정직 공무원을 최대 4명까지 늘리고 싶어합니다.
충분히 두 명 갖고도 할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요새 뭐 김제 뭐 경기도 안 좋고 그다음에 인구도 빠져나가고.
게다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비서실장이 항소심에서 같은 형을 받고서도 여전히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취임한 지 1년이 채 되지 않은 현재까지 정규직 기준으로 약 30여 회에 이르는 사전 인사 발령을 단행함으로써 직원들이 어수선한 분위기 때문에.
올해로 12번째 열린 김제 모악산 축제 때는 처음으로 뮤지컬 공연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뮤지컬 배우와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 시장의 딸이 직접 무대에 오르는가 하면 김제시 해당 부서의 극단을 소개하기도 하면서 특혜 논란을 빚었습니다. 오직 축제 기간 열린 뮤지컬 공연에만 혈세 5천여만 원을 들였습니다. 취재진이 묻자 두 달이 넘어서야 입을 뗀 박 시장.
이제 그 부분은 적은 돈으로 하려다가 보니까 이제 아마 실무진에서 접촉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어떻게 <laughs> 그 부분을 알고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공공기관의 청렴 수준과 부패 유발 요인을 진단하는 국민권익위원회 청렴도 평가 결과 지난해 4등급으로 떨어진 김제시. 그동안 정의 구현을 위한 발판을 다져왔다는 박 시장은 이제부터 시민과 함께 정의가 물결치는 푸른 꿈, 그 희망을 힘차게 열어나가겠다고 약속합니다. 헬로TV뉴스 정명규입니다.
전라북도가 13개 공공기관에서 198명을 신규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채용 유형은 공개 경쟁 185명, 경력 경쟁 13명이며 특히 장애인 제한 경쟁으로 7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번 하반기 채용계획 통합 공고는 전라북도 홈페이지 등 해당 공공기관 및 전라북도 주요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북도의회 공공기관 유치지원 특별위원회가 서울 여의도 국회 앞에서 한국농수산대 분교 설치를 반대하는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전북도의회 이명현 공공기관 유치지원 특위위원장을 비롯한 도의원들은 한농대 설치법 개정안의 즉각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지난달 자유한국당 최교일 의원 등은 전북 혁신도시에 있는 한국농수산대의 타 지역 내 분교 설치를 내용으로 하는 한국농수산대학 설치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혹시 대나무꽃이라고 들어보셨나요? 60년 주기로 핀다는 대나무꽃이 정읍에서 발견됐는데요. 꽃을 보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속설이 있어 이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마음에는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읍시 북면입니다. 도로 한쪽으로 가을철 다 자란 벼가 고개를 숙인 모양으로 꽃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 꽃들의 정체는 대나무에서 자란 대나무꽃입니다. 이 대나무 꽃이 피는 주기는 60년에서 120년이 될 정도로 아주 깁니다. 피는 주기가 긴 만큼 보기가 어려워 신비의 꽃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이 대나무 꽃을 보면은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는 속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나무에 꽃이 피면은 대나무가 완전히 죽어버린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시민들은 대나무 꽃을 처음 본다며 신기해했습니다.
좀 신기하네요.
어떤 면이 좀 신기하신 것 같아요?
그 잎사귀만 이렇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잎 사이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걸 처음 봤어요.
네. 일부 시민들은 대나무 꽃이 정읍에 펴 앞으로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만 같다고 말했습니다.
황토현 전승기념일을 우리 정읍의 그 전승기념일을 동학 농민혁명 기념일로 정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올해하고 내년이 우리 정읍 방문의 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더 좀 뭔가 좀 시너지 효과를 좀 이렇게 노리는 그런 것으로서 이 대나무 꽃이 사람들의 가슴속에 이제 많이 좀 작용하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건 행운이죠.
꽃이 핀 대나무는 고사했다가 10여 년 후에 다시 살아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행운을 가져다 준다며 신비의 꽃으로 알려진 대나무꽃. 대나무꽃을 바라보는 정읍 시민들의 마음에는 이미 행운이 깃든 것 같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진철입니다.
부안해양경찰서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음주운항 특별단속에 나섭니다. 이번 특별단속은 오는 6일부터 9월까지 여객선과 낚싯배, 화물선 등 모든 선박을 대상으로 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의 음주운항으로 적발되면 5톤 이상 선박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며 5톤 미만 선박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고창사랑 상품권 판매 첫날, 지역 농협 등 상품권 판매점으로 구매자가 몰렸습니다. 고창군은 지난 1일 6달 동안 준비한 고창사랑 상품권을 발매하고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고창사랑 상품권은 10,000원권과 5,000원권, 1,000원권 등 모두 3종류가 만들어졌으며 1차로 23억 원어치를 제작해 지역 내 모든 금융기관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고창군과 관련 기관 인사들은 고창사랑 상품권 1호 가맹점에서 지정서를 전달하고 현판 제작식을 했습니다. 김제시 농업기술센터는 혁신도시 인근에서 나는 축산 냄새를 줄이기 위해 광합성균과 고초균을 확대 공급합니다. 농기센터는 지역 자원화 시설과 축산농가 등 159곳에 유용미생물인 광합성균과 고초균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김제시 친환경 농업미생물사업소는 3억 원을 들여 광합성균 200톤, 고초균 120톤을 대량 배양했습니다.
김제시는 친환경 농축산물의 안정적인 생산 및 환경 개선을 위하여 연간 1,600톤의 액상 미생물제와 발효 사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주민 맞춤형 복지 실현을 위해 사회복지 심부름센터를 열었습니다. 사회복지 심부름센터는 독거노인이나 중증장애인 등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주민에게 민원 신청과 택배, 시장 보기, 병원 동행 같은 서비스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운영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약자들 또 우리 도움에 필요하신 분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 전라북도 장애인 기능경기대회에서 고창장애인 자립센터 소속 강혜정 선수가 금상을 차지했습니다. 지난달 26일부터 3일 동안 열린 대회에서 워드 프로직종 금상에 강 선수가, 같은 소속 송영종 선수가 동상을 받았습니다. 또 시범 종목인 바리스타 직종에선 고창군 장애인 복지관의 최정훈 선수가 은상을 차지했습니다. 금상을 받은 강 선수는 오는 9월 열리는 전국 장애인 기능경기대회에 전라북도 대표로 참가합니다.
고창 멜론과 땅콩이 2019년 소비자가 선정한 품질 만족 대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지역 농특산물 부문에서 다시 대상을 받으면서 멜론은 3년 연속, 땅콩은 2년 연속 수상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고창군은 멜론의 경우 직거래 재구매율이 80%가 넘는 농가가 있고 땅콩은 전국 생산량의 10%를 차지하며 우리나라 산땅콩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마가 긴 소강 상태에 들면서 무더위의 기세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당분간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으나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우리 지역 한낮에는 30도까지 올라 후텁지근하겠고요. 불쾌지수도 높게 치솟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장마전선은 다가오는 주말쯤 다시 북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 후반에는 31도까지 오르며 매우 덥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0.5m로 다소 낮게 일겠지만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 높이가 높겠습니다. 만조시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전국적으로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 31도, 경북 32도 등 강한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강한 빛이 내리쬐면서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습니다. 전국의 자외선 지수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시고요. 모자나 양산, 선글라스 등으로 눈과 피부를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햇살이 가득한 오후 무작정 나 홀로 거리를 나설 때 우연히 마주친 너를 보았을 때 집으로 돌아가는 길 너를 만나러 가는 길 싱그런 바람이 나를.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